안녕하십니까, 랩피디입니다. 2월 4일 실전투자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코스닥 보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이 또 하락 추세선을 넘지 못하고 하락을 갔습니다. 근데 하락을 할 때 기관과 외국인이 매수한 거에 비해서 훨씬 많이 매도하는 그런 모습이 보였고요. 역시나 이 기관과 외국인은 계속 매도 포지션을 가지고 대응을 하고 있구나 라고 다시 한번 느끼는 장이었습니다. 그래서 기관이 또 2조 가까이 매도를 했고요. 여기는 금융투자 단타죠. 단타 물량으로 저점에 사고 다시 한번 다 쏟아붓는 그런 물량이었고, 연기금은 꾸준히 매도하는 그런 포지션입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를 하고 있는 외국인과 연기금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증시가 힘없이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반도체와 애플카, 전기차 이런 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주식들이, 우량주들이 많이 오른 상태입니다. 저는 생각보다 좀 과하게 올랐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는 공매도 부활도 5월 달에 예고가 되고 있기 때문에 다 이제는 이전처럼 강하게 올라가는 타이밍은 끝났다. 그래서 옛날처럼 삼성전자 4만원, 5만원에 들어가서 8만원 거의 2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는 이제는 웬만하면 없다고 보고 있고요. 그런 우량주는 내려갈 확률이 더 큽니다, 사실. 그래서 조심스럽게 투자를 하시는 게 맞고요. 음봉 하나 떴다고 해서 다시 반등하겠지라고 확실하게 투자를 하지 마시고, 이렇게 추세선 한번 그어보시고 요 정도까지 오면 난 사야지라고 이런 노림수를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코스피가 2800선까지 충분히 내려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2800선까지 좀 기다려 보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 코스피가 이전에도 이렇게 세 번 왔다 갔다 하면서 횡보를 좀 했었는데 그때와 비슷한 형태로 계속 지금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 번 이었고 세 번째에서 또다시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 모습. 지금 글로벌 증시가 조금은 안타깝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금 환율도 좀 상승을 하고 있고요. 꾸준히 환율이 상승하고 있는 점은 저는 별로 주식에 좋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10년물 국채금리, 기준금리로 이제 생각이 될 수 있는데 그 금리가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유동성 장세에 의해서 올라간 것입니다. 그래서 돈줄을 빠질 수 있는 그런 신호가 있다면 굉장히 좋지 않을 거고요. 그게 바로 환율과 금리입니다. 이런 걸 굉장히 주목을 하고 조심스럽게 투자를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그 다음 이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좋지 않게 흘러가고 있고, 이 저점을 깰지 안 깰지 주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은 930선, 코스피는 여기 2900선에서 2800선에서 2950선 정도, 네, 요 정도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증시는 여기까지 보고요. 관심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정보인증, 오늘 한국정보인증이 꿈틀꿈틀 될 듯 말 듯 요새 최근에 계속 움직일 듯 말 듯 하는데요. 보안주가 서서히 조금은 저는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힘을 좀 주지 않을까 싶고요. 이렇게 하락장에서도 코스닥이 좀 내렸는데 잘 버티고 있는 점은 이제는 저점이 어느 정도 잡혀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에서 잘 버티고 있고, 조만간 좀 신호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투자자는 크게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근데 계속 강조드리는 점은 얘는 이제 공동인증서 이제 그런 모바일 인증서죠. 네, 운전면허증, 모바일 운전면허증 이런 걸 카카오 네이버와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잘 나가는 대기업들과 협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얘도 어쩔 수 없이 올라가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좀 수급이 꼬이면서 좀 많이 내렸습니다, 생각보다. 근데 반등이 서서히 나올 때가 되어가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시간외가 좀 올랐네요. 시간외가 3% 정도 올랐는데 뭔가 소식이 있었나요? 얘는 소식이 모르겠네요. 여기 아닌데. 아무튼 삼성전자 이런 전자서명 공동사업 진출 이런 소식이 있기 때문에 좋게 보고 있습니다. 좀 길게 한번 가보십시오. 일단은 시간외에서 3% 정도 올랐다는 것은 내일도 추가 상승이 좀 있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네요. 7,000원 회복하고 천천히 천천히 다시 올라가 봅시다. 그 다음에 두산인데, 두산도 지금 두산중공업과 함께 계속 지지부진하게 흘러가고 있긴 합니다. 근데 제가 두산도 지금 두산중공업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 소식을 한 번 더 전해드린 게 좋을 것 같고, 예, 이 소식입니다. 현대중공업이 이제 내일 두산인프라코어와 SPA 체결을 한다고 이제 거의 확실하게 얘기를 하는 그런 기사가 하나 있네요. 추측성인지 진짜 이제 뭘 들어가지고 내일 확실하게 한다 이걸 얘기를 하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SPA 체결이 유력한 것으로 기사를 좀 내고 있네요. 그래서 얘가 이제 현대중공업에 팔리게 되면 점유율 9위로 현대건설기계는 세계적으로 글로벌 7위로 이제 도약을 하게 되고요. 두산중공업 입장에서도 3조자구안을 이제 마무리를 하기 때문에 재무 개선이 본격적으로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부채 비율도 상당히 낮췄을 거로 보이고, 그런 두산중공업이 이제 두산이 아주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두산 자체가 좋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서울 갔다 왔는데 내려오면서 좀 고속도로에서 두산 그 타워가 보이더라고요. 근데 휘황찬란했습니다, 아주. 네. 그래서 두산은 망하진 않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두산 좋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반도체와 그리고 자동차, 전기자동차, 애플카, 그 다음에 자율주행 이렇게 좀 4차 산업 관련해서 좀 그런 선제적으로 오른 애들이 있는데 4차 산업이 그것뿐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로봇, 그 다음에 모빌리티, 드론도 있고, 그 다음에 수소 에너지, 수소 경제 이런 게, 친환경 에너지 이런 게 다 두산그룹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선제적으로 이제 반도체 관련 기업들이, 전자제품 관련 기업들이 지금 다 올랐는데, 이제는 거기서 주가가 좀 빠지게 된다면 에너지 관련, 그 다음에 로봇, 이 드론 관련, 산업 로봇 관련 이렇게 좀 두산이 힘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저는 두산중공업과 두산이 같이 움직일 것으로 보고 있고, 내일 매각 체결이 좀 된다면 좋은 방향으로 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네요. 그 다음은 삼성중공업이고요. 삼성중공업도 6170원. 지금 양봉을 또 다 반납을 했는데, 일단은 리포트가 좋지 않은 리포트가 떠가지고 지금 단기간에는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실적을 이제 흑자 전환하기에는 무리가 있다라고 이제 NH증권에서 리포트가 나왔는데, 마침 또 5월 달에 공매도가 재개가 되기 때문에 삼성중공업 같은 이런 공매도 잔고가 많은 종목들은 좀 불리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지금 조선 수주를 많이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대로 끝날 것 같진 않은데 그런 리포트를 또 왜 그렇게 내버리는지 좀 아쉽긴 합니다. 공격을 하려고 하는 건지. 그래서 주봉상으로는 20 주봉선 좀 받쳤으면 좋겠는데, 7,700원, 7,800원 계속 제가 강조를 드리다가 한 번은 터치해버리고 그냥 떨어져 버렸네요. 아쉽게 좀 흘러가고 있습니다. 근데 꾸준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도 지금 떨어질 만큼 떨어졌고 이제 길 만큼 기었는데 한번 시세를 좀 줄 것 같은데, 두산중공업과 좀 비슷하게 쉽게 쉽게 올라가진 않네요. 근데 계속 한번 주목을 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투자자가 좀 기관이 계속 매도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것들이 지금 리포트 안 좋은 거 써버리고 이렇게 계속 팔아 제끼는데 좀 아쉽네요. 외국인과 기관이. 아무튼 이 매도세가 빨리 멈추고 증시가 내릴 거면 빨리 내리고 바닥부터 다시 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삼성중공업도 꾸준히 지켜보겠습니다. 다음은 SCI평가정보고요. SCI평가정보도 조금 아쉬운 모습. 지금 한국정보인증 같은 경우는 이제 보안주가 관심을 좀 받으면서 반등을 좀 했는데 SCI평가정보는 반등을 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얘는 241선과 21선이 좀 모이는 지점에서 좀 양봉이 좀 나야 될 것 같은데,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방향에 대해서. 일단 저점은 잘 지키고 살짝 올라왔는데요. 확실히 추세를 돌리기 위해서는 뭔가 이슈가 좀 필요한데 SCI평가정보가 지금 힘을 좀 못 쓰고 있습니다. 근데 좀 관련해서 공인인증서 폐지와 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요 SCI평가정보도 한국정보인증과 이제 협력을 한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한국정보인증과 같이 좀 움직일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별다른 움직임이 없습니다. 네. 매각 이슈 이후에 크게 움직임이 없이 계속 이렇게 주가가 지지부진한 모습인데 한 번은 얘도 다시 좀 움직이는 날이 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도 꾸준히 지켜볼 거고 거래량은 거의 죽어가지고 네, 지금은 소외주로 좀 생각이 되네요. 다음은 와, 제일 핫하죠. 네, 지금 하락장에서도 13%가 올랐습니다. 한국항공우주. 아, 참 계속 들고 계신 분들 있나요 혹시? 제가 이 분석을 좀 오래 했는데 요때부터 이제 거의 분석을 시작했는데 지금까지 들고 계신 분들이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한 분은 제가 알 것 같은데 일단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자, 우주산업도 따로 이제 그분 때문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LIG 넥스윈, 그 다음에 뭐 있죠 하나? 쎄트렉아이인가요? 뭐 그렇게 했는데 다 오르더라고요. 지금 우주산업이 뭐가 있나요? 아무튼 또 거래량이 빵 터졌습니다. 이번에는 14일이 끝날 것 같지 않은 거래량이 터져버렸어요. 그래서 저는 4만원 이상 간다고 봅니다. 4만원 이상 충분히 가고요. 이대로 거래량이 끝나진 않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십시오. 지금 한국항공우주가 심상치 않습니다. 저는 월봉상으로 저점을 찍었다고 얘기를 드렸고, 이렇게 장기전을 충분히 할 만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오늘 거래 터진 거 보고 좀 심상치 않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밑에 잡으신 분들은 계속 그냥 들고 한번 가보십시오. 네, 진짜 2배 수익을 얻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신규 진입은 조금은 부담스럽긴 한데 그거는 제가 뭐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근데 확실히 우주산업이 지금 관심을 많이 받고 있다. 그 다음에 외국인과 기관이 지금 공격적으로 매수를 들어왔는데 뭔가 심상치 않네요. 기관이 계속 들어오는 게. 일단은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얘도 계속 리뷰를 할 거고, 정확하게 241선에서 바닥 다 잘 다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패턴, 요런 종목들을 제가 몇 개 또 봐놨는데 한번 날 잡아서 몇 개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의 공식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은 한국전력. 한국전력도 23,650원으로 오랜만에 이제 또 양봉이 나왔고요. 양봉으로 올랐는데 여기서 이제 바닥을 좀 다지는 모습이죠. 그래서 바닥 다지는데 반등을 하기 위해서는 역시나 기관 매도가 좀 줄어야 됩니다. 그래서 기관 매도가 또 50만 주 나왔고 금융투자가 털고 나갔네요. 연기금과.
그래서 기관 매도가 줄 때까지는 저는 아직 한국전력은 보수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얘도 마찬가지로 월봉상으로는 저점을 찍었습니다. 근데 한국항공우주와는 다르게 조금은 이제 지지부진하게 흘러내려왔는데 다시 한번 스퍼트를 할 그런 날이 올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좀 이제 주가 하락을 마무리를 하면 좋겠고, 2만 중반대 여기 잘 다지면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계속 강조드립니다만 증시가 불안합니다. 그리고 환율과 기준금리를 할 수 있는 그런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악재가 터지면 한번 증시가 와르르 무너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시면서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네, 내일도 마지막 날이죠. 내일은 이번 주, 네, 내일 잘 마무리하고 그 다음 주도 잘 마무리해서 설 이후에는 좀 증시가 반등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